자, 반갑습니다. 예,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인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저 아프리카티비 어, 뽑기 방송과 미션 방송을 하고요. 열심히 기부 활동 열심히 하고 있는 BJ 우기성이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뽑기 방송하고 뭐요?
미션 방송을 해서 예.
미션 방송은 뭐예요?
시도 그렇 그렇지. 이거 뽑았고 이거 뽑았고 뭐 헬기까지. 야.
뽑기를 잘해요?
저는 잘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보시는 분들 잘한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세요.
오, 잘하는 거지. 잘하는 거지.
뽑아가지고 뭐에 쓰시는 거예요?
전액 기부를 목적으로 해서 벼룩시장이라는 걸 열게 됐고요.
아, 그 일부는 좀 기부스에 와서 기부를 하세요.
그래서 오늘, 오늘 다 갖고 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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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밀국수.
아니, 아까 따지 마세요. 따지 마. 따지마, 따지마.
야,
야.
자, 우리 우기네 진구님께서 사백구십육 개 선물, 우리 충남준이가 삼백 개, 그리고 우리 키드 형님이 백만 선물 따봉해 올래네요.
야, 요거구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뭐 이런 이렇게 하구나. 약간 경매하는 것 같아.